앞쪽이 좋은데 앞쪽은 못 앉겠네.
왜 앞쪽이 좋아요?
앞쪽이 창이 넓으니까 다 볼 수가 있잖아.
가서 자리 잡아.
아니 왼 오른쪽이 낫대요. 오른쪽이 낫.
오른쪽이 낫대.
나 이번엔 아빠 옆에.
탑승하셔야지 출발 가능합니다.
버스가 얼마큼 무겁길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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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간다.
우와. 카메라 찍으니까
이쪽에 볼래? 이쪽에 있을래?
근데 여기가 좋아요, 저기가 좋아요?
저쪽 좋다고 해가지고 삼촌 저기 앉으려고 했는데 할머니가 여기 앉아.
나도 저기 앉고
환영합니다. 더 와일드해진 사파리월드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사파리월드 와일드 트램을 타고 신나는 맹수 탐험 떠나볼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약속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이 이동 중에는 자리에 일어서거나 이동하지 않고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앞에 있는 손잡이를 꼭 잡고 관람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안
두 번째, 물을 포함한 음식물 섭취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동물 친구들이 놀랄 수 있으니 소리를 지르거나 창문을 두드리지 않고 꼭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담아주세요.
근데 왜 저기가 좋아요?
저쪽 편에 동물이 많은가 봐.
이 세 가지 약속 모두 지켜주실 수 있죠?
잘 보이나 봐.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출발 외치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안 출발하는데.
왜 해골 표시 있는데?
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전 여러분들과 함께 맹수 친구들이 살고 있는 사파리 월드로 재미있는 탐험 떠날 캡틴 우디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첫 번째로 만나볼 맹수 친구, 한국 호랑이 친구, 여러분의 오른쪽에서 두 친구 등장하네요. 우리 한국 호랑이 친구들, 여러분께는 시베리아 호랑이 또는 백두산 호랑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한 친구들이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추운 지방인 백두대간과 시베리아 지역에서 온 친구들이기 때문에 털 길이가 길고 두터운 지방층으로 인해 큰 덩치 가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양쪽에서도 우리 친구들 등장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의 줄무늬 자세히 보시면 등에서부터 허리, 배, 다리까지 이어지는 일자로 된 긴 줄무늬 가지고 있고요. 이마에 임금왕자로 된 선명한 줄무늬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한때는 전 세계를 호령했었던 친구들이지만 일제시대 때 일제의 말살 정책으로 인해서 개체수가 굉장히 많이 감소하였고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현재는 멸종위기종 1급으로 지정되어 있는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친구들이죠. 이렇게 한국 호랑이 친구들 먼저 만나봤고요. 저희는 사파리 월드 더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서 또 다른 맹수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하느라 못 봤네. 차인이 신발 아까 현관 비밀번호 좀 알려달라.
어.
이번 쪽에서 만나볼 맹수 친구들 바로 영화 라이언킹의 주인공 친구들인데요. 사자 친구들과 하이에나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나볼 친구들은 하이에나 친구들이고요.
하이에나, 하이에나가 여자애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영화에서는 악당으로 등장했던 친구들이죠.
남자 여자 둘 다 있어.
어.
하이에나 친구들은 튼튼한 위장을 가지고 있어서 썩은 고기까지 소화시킬 수 있고 강력한 턱힘으로 동물의 뼈까지 모조리 와그작 와그작 씹어먹어버리는 초원의 청소부 같은 친구들이죠. 여러분의 오른쪽에서 등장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야행성 친구들이라서 이렇게 조금 낮에는 엎드려 있거나 누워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저기 사자 있다.
우리 친구들은 신체 구조상 앞다리가 뒷다리보다 더 길어서 달리기 속도는 빠르지 않지만 강인한 체력을 가지고 있어 한번 쫓은 먹잇감은 쉽게 놓치지 않는 아주 끈질긴 포식자 친구들이기도 하죠.
저기도 뭐 있다.
더 이동해서 초원의 왕 사자 친구들 여러분의 오른쪽에서 등장합니다.
와.
엄마 사자 친구 오른쪽에서 등장했네요. 우리 사자 친구들은 갈기로 남녀를 구별할 수 있는 성별 구분이 굉장히 쉬운 친구들 중 하나입니다.
우리 사자 친구들 고양이과 맹수 친구들이지만 무리 생활을 하는 친구들인데요. 보통 10마리에서 20마리, 많게는 30마리에서 40마리까지 무리지어 생활하는 친구들이죠. 이런 사자 친구들의 무리를 프라이드라고 부르고요. 이렇게 무리 생활을 하기 때문에 서열이 굉장히 중요한 친구들입니다.
제 겉도는 까치가.
<laughs> 그러게.
몸과 얼굴 자세히 보시면 서열 싸움으로 인한 크고 작은 상처들 굉장히 많은 것도 보실 수 있는 친구들이죠. 우리 친구들은 서열이 높을수록 사냥해온 고기를 먼저 먹는 친구들이라고 합니다.
고기 마차벨이 있어요?
우리 사자 친구들 굉장한 잠꾸러기 친구들이기도 한데요. 하루 24시간 중에 18시간을 잠만 자는 친구들이죠. 그리고 나머지 6시간 동안 사냥을 하거나 집을 지키는 친구들입니다. 갈기가 많고 풍성한 아빠 사자 친구들은 적에게 눈에 띄기가 너무나도 쉽기 때문에 주로 집을 지키는 친구들이고요. 갈기가 없거나 적은 엄마 사자 친구들이 밖에 나가서 어흥 하고 사냥을 해오는 친구들이라고 하네요.
우와, 뭐 먹는다.
아빠 사자 친구들은 기껏해야 몰이꾼 역할과 무리의 영역을 지키는 친구들이라고 합니다.
진짜 자다 깬 것 같아요.
이렇게 오른쪽 언덕에서도 잠에 취해 있는 우리 사자 친구들을 만나보실 수 있네요.
잠에 취해 있는. 저기 뭐 있다.
이렇게 사자 친구들과 하이에나 친구들도 만나봤고요.
얘가 하이에나인가 보다.
저희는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서 또 다른 호랑이 친구들 다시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